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깔페디엠고입니다. 이 유튜브 하게 된 거는 제 목소리가 원래 좀 높낮이가 없고 감정 변화도 없고 목소리가 좀 특이하고 좀 두껍거나 좀 특이한데 계속 듣다 보면 엄청 졸리거든요. 근데 제가 저에 대해서 많이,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니까 특별히 잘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더 깊게 생각해 보니까 저의 목소리도 이게 저의 매력이 <laughs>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공무원 시험도 보고 전문직 시험도 시험 봐서 합격했는데 그래서 어떤 걸 컨텐츠를 할까 했는데 목소리가 좀 많이 떨립니다 지금. 근데 법령정보센터에 나와 있는 우리나라 법령에 대해서 제가 계속 제일 먼저 컨텐츠는 헌법인데, 그리고 나서 형법, 형소법, 관세법 이런 제가 그동안 접해봤던 법률 위주로 하고 계속 다른 법률도 계속 낭독하고 읽으면서 예를 들어서 공무원 수험생이거나 아니면 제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쪽으로는 따분하고 좋은 쪽으로는 몸이 건조한데 계속 듣다 보면 잠이 잘 오거든요. <laughs> 사실은 잠이 잘 오실 거예요. 그래서 불면증으로 고생하신 분들도 좋고 공무원 시험이나 아니면 전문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주무시기 전에 유튜브를 키워두고 주무시면 잠이 잘 오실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 수험생들은 잠에서도 약간 불안하거든요. 저도 수험생을 한 2번 정도 해봤는데 자면서까지 그 법주문이 기억 안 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또 틀다 보면 마음적 안정감도 있을 테고, 아무쪼록 그 수험생활 할 때는 수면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푹 잠을 잘 주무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새롭게 또 공부할 수 있게 컨디션 조절이 참 중요하니까 그렇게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많이 댓글창이 있으면 좀 더 필요한 사항이 있거나 요청 사항이 있으면 그에 따라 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그 혀가 짧아서 발음은 안 좋습니다. 유튜브 들으실 때, 시청하실 때 그 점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